안녕하세요. 365일 건강한 당나귀입니다. 여러분 혹시 두통으로 고통받고 계시나요? 오늘 두통을 말끔히 없애줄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두통은 90% 이상의 현대인이 경험을 했을 정도로 대표적인 흔한 질병인데요. 과도한 스트레스나 만성피로 또는 수면 장애 등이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두통은 그 원인이 300개 이상이나 있을 정도로 매우 복잡하고 다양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통이 있을 때마다 진통제를 먹게 되면 또 다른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과다한 약물 복용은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두통을 없애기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 목 스트레칭을 해볼 텐데요. 목은 우리 신체 중 가장 무거운 머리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목을 풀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깨 힘을 뺀 다음에 양손은 의자를 잡아주시고 스트레칭을 해줄 텐데요. 우리 목 주변에 있는 흉쇄 유돌근, 사각근, 견갑근, 승모근과 같은 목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에 과도한 긴장이 쌓이게 되면 지나치게 피로가 온다거나 두통이 올 수가 있는데, 이 주변에 있는 혈관이나 신경 조직의 근육을 잘 풀어주기만 해도 우리가 두통이 자주 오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인데요. 이때 스트레칭을 할 때에는 최대한 어깨에 긴장을 뺀 상태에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두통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두피를 풀어 줄 텐데요. 우리 마트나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두피 마사지기 파는 거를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 가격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3,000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이용해서 두피를 풀어줄 텐데, 우리 두피 속에는 수많은 근육이 있기 때문에 두피만 잘 풀어주어도 만성 피로와 두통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럼 그림을 통해 두피 근육과 주요 포인트를 알아볼 텐데요. 과도한 두뇌 활동으로 딱딱해진 두뇌를 풀어주는 마사지만으로도 우리가 머리 뭉침을 예방을 해서 두통이나 짜증, 불면증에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마 쪽에 있는 전두근, 옆머리 쪽에 있는 측두근, 또 뒤쪽에 있는 후두근, 그리고 위에 정수리 쪽에 있는 백회가 있습니다. 전두근은 눈에 피로가 왔을 때나 앞머리 두통이 있을 때, 측두근은 편두통이나 눈에 경련이 일어났을 때, 후두근은 혈압으로 인해 두통이 왔을 때, 그리고 맨 위에 백회는 우리 머리 지나친 두뇌 사용으로 머리가 깨질 듯 아프거나 전체적인 두통이 있을 때 자극을 해주면 좋은 혈자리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두피 마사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보거나 스트레스 등으로 뇌에 피로가 쌓이면 두피가 딱딱해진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두피가 뭉치게 되면 만성 피로가 오거나 두통이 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두피를 자극만 잘 해줘도 금방 두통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머리 뭉침이 심한 사람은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문질러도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뭉침이 심하면 혈액순환이나 림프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서 두통이나 만성 피로가 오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머리는 매끄러워 보이지만 전두근, 측두근, 후두근, 또 백회 이런 모든 두피에는 근육이 있고, 이 근육들을 잘 풀어주기만 해도 두통을 예방하거나 피로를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우리 귀에서는 어느 부위가 우리의 머리 자리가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얼굴 자리인 귓볼에서 위에 살짝 쌀알처럼 돌기가 튀어나온 이곳이 우리 인체의 머리에 해당하는 자리인데요. 이곳을 우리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살짝 꼬집듯이 자극을 시켜주고 눌러주고 꼭꼭 만져주면 두통을 예방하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만성 두통으로 인해 머리 자리가 부풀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여기를 만져주기만 해도 굉장히 통증이 느껴지는데 수시로 자극을 해주시면 두통도 사라지고 다시 만졌을 때 아픔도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두통으로 고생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방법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효과가 있답니다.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요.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해도 두통이 생기는 원인이 되니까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셔주시면 두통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통은 왜 치료해야 할까요? 두통은 발생 원인에 따라 두통뿐만 아니라 복통이나 소화불량, 구토, 어지럼증, 어깨 결림, 수면 장애를 동반하고 또한 두통으로 인해 사고가 느려지고 건망증이 생기기도 하고 집중력이 저하가 돼서 대인관계에 불편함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절대 두통을 방치하면 안 되겠죠. 오늘 이렇게 두통을 예방할 수 있고 또 두통이 생겼을 때 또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